안녕하세요. 현실적인 삶의 팁을 전해드리는 정신과 의사 리얼정신입니다. 오늘 나눌 이야기는 아이 키우기 자신감이 자꾸 떨어져요 입니다. 어떤 이야기인지 사연 먼저 들어보시죠. 두 딸을 둔 엄마입니다. 저는 발달 심리학을 전공하고 있어요. 거의 5, 6년 가까이 이 분야에 있었네요. 그런데 아동 관련 전공자라는 굴레는 자의로든 타의로든 여러모로 족쇄가 되더군요. 제 세부 전공은 영유아의 언어와 인지 발달이라 사실 그 외 분야는 정말 개론 수준의 지식밖에 없어요. 그리고 발달 심리학은 솔직히 애 잘 키우는 학문이 아닌데 많이들 오해를 하세요. 어쩌다 직업에 대한 얘기를 하면 무슨 일 하시냐? 대학원 다닌다. 전공이 뭐냐? 발달심리학이다. 어? 그럼 애 키우는 거 되게 잘하시겠다. 이런 식으로 대화가 흘러갑니다. 그럴 때마다 참 자괴감이 드는 게 저는 큰 아이 키우면서 진짜 하지 말라는 거 되게 많이 한 것 같거든요. 아이한테 화풀이 하듯 화를 버럭 내거나 소리를 지른 적도 있고 머리로는 아는데 왜 이렇게 내 자식은 어려운 건지. 최근 둘째까지 낳고 나니 더 무서워지더라고요. 애 둘을 잘 키울 수 있을까? 아이들에게 상처를 주면 어떡하나. 난 외동인데다 사촌도 없는데 두 아이가 싸우거나 할 때 어떻게 해야 하나. 내 자식도 이렇게 어려운데 나중에 좋은 발달 심리학자, 전문가가 될 수 있을까? 정말 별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너무 생각이 많은 성격 탓인가 싶다가도 그 생각들에서 벗어날 수가 없네요. 제가 아이를 잘 키울 수 있을까요? 제가 하고 있는 고민과 비슷한 고민을 지금 현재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블로그에도 썼지만 저도 제 아이 앞에서 당혹스러웠던 경험이 참 많았고요. 사실 지금도 그래요. 어떤 때는 아이에게 화내지 마세요 이런 글을 올린 직후에 아이와 한바탕 하고 난 다음 자괴감에 몸져 누운 적도 종종 있고요. 솔직히 이론과 실제는 차이가 있죠. 많은 육아서에서 아이에게 욱하지 마세요, 아이를 진심으로 대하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만 사실 그 글을 쓴 육아 전문가조차도 100% 이렇게 실천하기를 기대하고 쓴 거는 아닐 겁니다. 본인도 그렇게 살고 있을 리가 없고요. 다만 이런 원칙과 목표를 마음에 두고 실행하려고 노력하는 것과 아무 생각 없이 아이를 대하는 것과는 1년 후, 2년 후, 3년 후 그 결과가 전혀 다르겠죠.
그래서 많은 육아 전문 서적이나 육아 전문가들이 이런 원칙을 계속 얘기하고 리마인드하고 하는 거죠. 저는 아이를 키우는 과정이 일종의 수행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자기 수행. 인간은 감정을 가진 동물이기 때문에 화가 안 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 화를 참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이고요. 그런데 제 스스로를 봐도 10년 전, 5년 전, 1년 전 그때와 현재 지금 저를 비교해보면 진짜 많이 좋아졌거든요. 저는 자괴감이 들 때 이 사실을 되뇌이면서 버텨나가고 있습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분께서는 아마 둘째를 최근 몇 달 전 출산하고 난 다음에 육아에 대한 불안감이 더 커지신 것 같아요. 근데 지금쯤은 느끼고 계실 것 같아요. 본인이 첫째 아이 키울 때보다 훨씬 베테랑이 되어 있다는 걸. 그런 식으로 고민하고 또 자신감이 떨어져서 어떻게 하면 더 좋아질지 노력하고 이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본인이 말씀하신 그런 육아 전문가, 발달 심리학 전문가 이런 게 언제 또 되어 있지 않을까요? 생각이 많은 그 성격이 또 자꾸 자신감이 떨어져서 괴로움을 느끼는 그 성격이 이 길을 이어가는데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아이의 발달과 관련된 분야에 종사하는 분의 사연을 다뤄보았습니다. 직업은 다르지만 사실 아이 키우는 모든 부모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고민이겠죠. 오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문제 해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